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장동우 미래스탁의 박시장입니다. 칠월 십이일 오늘 아침 마감한 미국 증시 동향과 어제 우리 증시 급등 특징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뉴욕 삼 대 주요지수는 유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수, 물가지수 둔화에도 혼조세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 마감, 나스닥은 일 점 구오 퍼센트 하락 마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팔팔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둔화로 구월 기준 금리 인하 기대감이 커졌지만 이 기술주들이 차익 실현 투매가 나오면서, 어, 뉴욕 증시는 엇갈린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동안 주가 상승을 주도하던 매그니피센트 세븐은 일제히 하락한 반면 시장에서 소외되어 있던 주택 관련주나 중소형 위주로 구성된 러셀 이천 지수가 삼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순환매 흐름을 보였고, 우량주 위주의 다우지수는 강보합으로 방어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가 예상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에이아이 관련 대형주에서 산업 전반으로 옮겨가기 시작한 것이라는 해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표면적으로는 하락이지만 지속 가능한 상승을 준비하는 측면에서는 긍정적인 평가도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올해 시장을 견인했던 대열 기-, 기술주들을 던지고 그간 지지부진했던 중소형주와 가치주, 배당주를 쓸어담는 순환매 장세가 나타났습니다. 예, 러셀 이천 지수는 전장 대비 삼 점 오칠 퍼센트 상승하면서, 어, 마쳤습니다. 이 증시에서 순환매 흐름은 종종 나타나지만 이날처럼 극단적으로 갈리는 경우는 드물다고 합니다. 특히 이날 에스앤피 오백과 러셀 이천의 괴리가 약 사십오 년 만에 나타난 기현상이라고 합니다. 이 기술주 투매를 이끈 것이 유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예상외로 하락했기 때문인데, 미국 노동부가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전월보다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의 정점이었던 이천이십 년 오월 이후 처음으로 씨피아이가 전월 대비 하락했고, 유월 씨피아이의 월간 상승률, 상승률은 시장 예상치 영 점 일 퍼센트와 오월 수치도 밑돌았습니다. 유월 수치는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하면 삼 점 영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 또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후 가장 낮은 상승률이었습니다. 이 같은 결과에 연준의 구월 금리 인하를 개시할 것으로 시장이 기정사실하면서 에이아이 및 반도체 관련주들이 대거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습니다. 올해 금리 인하 기대감을 바탕으로 시장을 이끌어왔던 만큼 뉴스에 파는 것으로 풀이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애플은 에, 기술주를 보면 애플은 이 점 삼이 퍼센트 하락, 마이크로소프트 이 점 사팔 퍼센트 하락, 엔비디아도 어, 미국 대형 기술주들이 일제히 하락하면서 엔비디아도 덩달아 하락하면서 오 점 오칠 퍼센트 엔비디아 큰 폭으로 하락했고, 알파벳은 이 점 구삼 퍼센트 하락, 아마존 이 점 삼칠 퍼센트 하락, 메타 사 점 일일 퍼센트 하락, 넷플릭스도 삼 점 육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가 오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삼 점 사칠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브로드컴도 이 점 이이 퍼센트, 에이엠디 일 점 일공, 인텔 삼 점 구삼, 티에스엠씨 삼 점 사삼 퍼센트, 에이알엠도 칠 점 일이 퍼센트, 반도체 관련 종목들도 마이크론도 사 점 오이 퍼센트 전반적으로 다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전기차, 전기차는 테슬라만 하락하고 나머지 예, 전기차들은 상승했습니다. 테슬라는 이 자율주행차 로보택시가 당초 팔월 팔일 날, 다음 달 팔일 날 공개를 하기로 했었는데 준비 시간이 더 걸린다면서 시월로 연기를 하면서 또 연기하고, 또 미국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사십구 점 칠 퍼센트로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지면서 십일 일 연속 상승 랠리를 접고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팔 점 사사 퍼센트 큰 폭으로 하락하면서 이백사십일 점 영삼 달러에 마감했습니다. 반면에 다른 전기차 리비안은 이 점 삼팔 퍼센트, 루시드는 칠 점 구사 퍼센트, 니콜라는 오 점 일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유럽 주요국 증시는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에 일제히 상승했습니다. 독일, 프랑스, 영국 다 일제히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국제유가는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가 커지자 원유 수요 증가 기대감에 일제히 상승, 상승 마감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팔십이 점 육이 달러 영 점 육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국제 금값도 온스당 이천사백십오 점 삼오 달러로 일 점 팔오 퍼센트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코스피는 이천팔백구십일 점 삼오 포인트 영 점 팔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후 씨피아이를 앞두고 미국 증시 훈풍에 외국인이 육천칠십사억을 순매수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기관은 팔백삼십오억을 순매도하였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 시프트업이 이날 신규 상장을 했는데요. 어, 글로벌 게임 업체, 모바일 게임, 모바일 게임 업체인데 승리의 여신 니케 스텔라 블레이드를 만든 업체, 글로벌 게임 업체인데요. 신규 상장하는데 십팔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코아스가 연속, 어, 삼 연상을 가서 어제도 또 급등하는 모습인데요. 최대주주 변경 수반 주식 양수도 계약 체결 모멘텀이 지속되면서 코아스도가, 어, 어제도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한양증권이 신고가를 달려가고 있는데요. 이 분기 실적 컨센서스 상회 전망 및 주주 환원 정책 기대감에 증권 관련 종목들의 상승 속에 한양증권 또한, 어, 상승하였습니다. 코스닥은 팔백오십이 점 사이 포인트 영 점 칠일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아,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도에서 하락 마감했습니다. 특징주를 살펴보면은 어제 비만 치료제 일부 관련 종목들의 좋은 흐름을 나타냈는데요. 라파스가 상한가를 갔는데 이 비만 치료제 이고비가 국내 품질 검사 돌입에 비만 치료제 관련 일부 종목들이 상승 속에 이 라파스가 패치형 비만 치료제 임상 일상을 시월 달에 종료한, 종료 기대감에 라파스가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예, 코아시아의 씨엠이 간만에 반등하면서 상한가를 갔는데요. 휴대폰 부품 관련주인데 삼성전자가 에이아이 폴더블폰 갤럭시 Z 폴드 식스와 Z 플립 식스를 프랑스 파리에서 공개하면서 휴대폰 부품 관련주로서 코아시아 씨엠이 상한가를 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어제 대한뉴팜이 어, 급등세를 기록했는데요. 이 투자사 카스피안 선라이즈의 이 카자흐스탄 비엔지 광구 일 백오십오 일호 지역에서 이 여기 유정에서 하루에 약 구백에서 천 배럴 정도의 석유 시추를 성공했다고 합니다. 어, 대한뉴팜은 카자흐스탄 비엔지 광구 운영하는 카스피안 선라이즈의 지분을 십 점 팔 퍼센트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대한뉴팜이 예, 한번 자원개발 개발주죠. 대한뉴팜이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샤페론이 어제 간만에 반등이 나왔는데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들이 상승 속에 이 경구용, 어, 염증을 잡아내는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 그 개발 성공과 전임상 단계 진입이 재부각이 되면서 샤페론이 예, 어제 간만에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예, 코-, 맥-, 제주 맥주가 어제 반등이 나왔는데요. 중국의 설화 맥주 국내 유통 부각 속에 경영 정상화 기대감에 제주 맥주가 어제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또한 어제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의 간만에 반등이 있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올해 엑스알 확장현실 플랫폼 출시 예정 소식에 메타버스가 관련 종목으로서 엠피와 알차리가 어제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간만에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요. 예, 소니드도 어제 반등이 나왔는데 파트너스 리사이클, 리사이클리코의 이 블랙 파운더 이 생산 판매 본격화 소식에 소니드도 어제 간만에 반등이 나온 모습이었고요. 올릭스 또한 비만 치료제 위고비가 국내 품질 검사 돌입에 하면서 우리나라 시장에 위고비가 아, 진출하는, 예, 한다는 이제 그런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들의 상승 속에 비만 치료제 관련 종목으로서 또 올릭스 또한 어제 급등이 나온 모습이었습니다. 장동우 미래스탁 전화번호는 일육육 삼칠구칠입니다. 끝으로 장동우 대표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을 꼭 해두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채널 아래 보면은 공유가 있습니다. 공유, 소개 링크 많이 부탁드리고요. 유튜브 장중 라이브 무료 방송 진행하고 있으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장 한 주 마무리하는 시장인데요. 모든 분들 성투하시고 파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